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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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선포한다. 이 딸을 힘들게 하는 악한 영 결박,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 결박, 파! 이제 몸에서 완전히 분리돼, 분리돼, 분리돼. 할렐루야, 할렐루야. 드러나, 드러나, 나간다, 나간다, 나와, 나와. 그렇지, 그렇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파! 나와, 나와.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파! 올라와, 올라와. 그 분리돼, 분리돼. 파! 파! 나간다, 나간다. 그렇지. 나와, 나와, 나와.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파! 나가, 파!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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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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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딸을 잡은 병과 영아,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 몸에서 분리돼, 분리돼, 파! 분리돼, 분리돼! 나간다, 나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파! 그렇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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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 그렇지. 나와, 파! 나간다, 나가, 파! 파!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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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지금 계속 불이 들어가니까 눈 감고 예수님 이름 불! 너가 악한 원수 나와, 나와! 나간다, 나간다, 나와. 그렇지, 그렇지. 불 받아, 나와, 나와. 파! 파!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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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할렐루야, 할렐루야. 파! 불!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선포한다. 이 아들을 힘들게 하는 영 몸에서 분리돼. 파! 파! 이 딸을 힘들게 하는 영들 분리돼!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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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이 딸을 힘들게 하는 영 나와 나와 나와. 이제 나간다. 이제 나간다. 할렐루야. 그렇지. 할렐루야. 완전히 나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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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이 딸을 힘들게 하느냐 나와 나와. 나간다 나간다. 그렇지. 나와 나와. 나가 나가. 불 불 파. 할렐루야 할렐루야. 불 할렐루야. 불 파. 불 불. 할렐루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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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선포한다. 이 딸을 힘들게 하는 영들 드러나, 드러나, 몸에서 분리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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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올라와, 올라와, 파! 이 아들을 힘들게 하는 영들 그렇지, 나가, 나간다, 나가, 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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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할렐루야, 파! 그러나, 그러나, 이 딸 잡은 영들 나가, 그러나 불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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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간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선포한다. 그 아들이 너무나 악한 것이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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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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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할렐루야, 할렐루야, 파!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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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딸 힘들게 하는 영들 나와, 파! 파! 이 딸을 힘들게 하는 영 나와, 나와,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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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들을 경마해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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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이 딸을 힘들게 하는 영 병마 나간다, 나간다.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파! 할렐루야, 파! 누워서 계속 받으세요.